자, 흥분을 가라앉히고 다음 게임 넘어가도록 해요. 자, 하나, 둘, 벌렁. 자, 세 번째 인간이네. 1, 2, 3. 잠깐, 이 인간, 아이씨. 이 인간 한지 얼마 안 되지 않았나?
안녕하세요.
아이씨, 두 번째로 나오고 있거든.
유튜브 편집쟁이입니다.
귀염이
다름이 아니라 킹오브 대결 중 큰 참사가 발생했는데요. 바로 케인님이 B등급맨에게 첫 판을 따내버린 것입니다.
아까 교 내가 되게 매초로 교 잘 잡는 거 못 봤어?
시작은 무난한 케인님의 패배가 예상됐습니다.
뭔 강제연결이야. 집가시게 그냥. 띠롱띠롱이야. 집가시게 그냥. 뭐하고 있어.
하지만 B등급맨의 몸이 덜 풀렸는지 안타까운 참사가 일어나고 맙니다.
띠롱게맛 신기맛.
엄마 나 유튜브 나왔어.
나이스. 이놈의 크리. 이기고 난 다음에 만약에 자, 이 판 이길 거거든? 첫 판 이기는 거 자르고 업로드 하면은 하드놈 자를 거야.
안녕하세요.
아, 이거 저번에 보니까 내가 첫 판 이기는 거를
여러분들은 지금 생일 테스트 방송을 보고 있습니다.
잘랐더라고. 오케이. <laughs> 나이스. 자, 이거 만약에 컷 시키면 말이야. 편집자 바꿀 거야. 체인지 할 거야. 저번에 보니까 내가 첫 판에 지금 삐듬는지 애들 이거 그거를 그냥 싹 자르고 두 번째부터 했더라고. 어?
미션을
이에 저는 목숨을 걸고 해당 부분을 컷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 두 번째 판도 이길 수 있어요.
아무리 그래도 첫판 이기는 건 못 참지 크크. 그럼 즐거운 감상 되세요.
두 번째 판도 이길 수 있거든? 그럼 어떡하지?
내 맥주 맛 어떡할 거야?
<laughs>
경기의 질 때문에 맥주 맛이 밍밍해지잖아. 이러면은.
두 번째 판, 아까 그 방심이 어떤 결과를 초래했었는지. 자,
오늘은 여기까지.
집중해야 돼. 좋아, 좋아. 아까 그 방심이 이런 결과 지금 아까랑 비슷해. 지금 첫 판이랑 양상이 비슷해.
형 이 판 유튜브 올릴 때는 다를게요.
아, 너무 급했네. 아, 괜히 그랬네. 검은색은 뭔 검은색이야 이거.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우리 할머니도 그거보단 재미있겠다.
아이씨. 아, 왜 이래 이거 왜 막. 짜증나. 아, 짜증나. 아우, 또 역으로 가! 에이씨.
홍선아 첫판 보지 말고 여기서부터 보고 현장 점검 나가기 전 장갑 좀 사와라.
자, 홍선이랑 너랑 둘이 같이, 홍익인간 만들기 전에 가만히 있어.
현명한 사람은 남의 실패를 자신이 교훈으로 받아들일 줄 알지만 어리석은 사람은 자신이 실패를 보고서도 교훈을 생각할 줄 모른다.
랄프 한번, 랄프 한번. 비오미 크리스 한 번만 더 기회.
벤자민 프랭클린.
뭐 하는 거야, 얘는? 절대 아니야.
케인님 진짜 못해요. 케인님 개못해요. 케인님 그냥 못해요.
아, 정말! 아이씨, 왜 띠비 안 됐어, 아이씨.
뭐지? 맥주가 맛이 있어졌어?
아이씨, 정말 짜증나네, 정말.
예.
아유, 진짜.
백날 개처럼 편안하게 얻어맞으라니까 왜 첫 판부터 불편하게 만드는 거니? 정말 승질난단다 예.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뭐 자꾸 이런 걸 맞냐고, 자꾸만!
끼미야 맞으려고? 오나나나 맞으려고?
아, 이거 왜 이게 어퍼가 안 맞아? 죽었어. 죽음의 역각을 못 막아! 못 막는다고 했잖아, 정말. 이거 그냥 큰일 날려, 그냥.
케인님 역시 못해요. 케인님 너무 못해요. 케인님 호나나나 못해요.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조용히 해. 몰랄라. 자, 여러분, 두 번째 판 이기겠어요. 자, 다른 걸 다 떠나서 이겨야지. 아, 잠깐만. 아, 가만히 있어야지. 아, 가만히 있어야지. 왜 그. 아이씨. 아이씨, 뭔, 지가 무슨 예상을 가능한 줄 알아. 지까지 그냥.
케이니님 저 지금 맥주 사러 가도 되나요?
아이씨, 짜증나.
갔다 오면 신선뜨나이 한번.
아, 뭐, 그 짜증나게 하고 있어, 갑자기! 아, 랄프 버려. 랄프가 교한테 약하네. 팔랑팔랑 캐릭터 역시 베니마루의 약발이 짱이야. 이렇게 가. 아, 잘못 골라.
삼세의 교인결에 정신 못 차리는 새 아까 시킨 치킨이 같이 보다 악을 낳았다멘 이쁘게 키우겠다멘 띠약.
아, 이거를 골라야 되는데 잘못 골라서 그렇지 뭐야. 아, 됐어, 몰라. 아, 몰라, 몰라. 아, 랄프 버려.
영감님 미션 성공하셨는데요?
에이씨. 아이씨. 졸라 올라 맞으려고 그냥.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진짜.
말복 기념으로 마룻바닥에 내팽겨쳤습니다.
아, 짜증나게 하고 있어. 터마라! 나이노! 나이스! 어디 그냥 방심을 하고 자빠졌어. 기분 불러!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역전한다! 이긴다, 역전한다! 이긴다, 역전한다!
아저씨 이제 바이크는 안 하시나요?
와봐, 임마! 아, 따따따! 따따따. 아, 점프를, 아, 방심해버렸네, 씨. 이런, 약발 맞으려고 그래, 응? 아, 왜 역으로 또 가냐고, 또!
케인님 스틱 문제 있어.
아, 또 역으로 가냐고, 자꾸만! 아씨. 자꾸 역으로 가냐고! 참, 이게 다 있어, 진짜. 아, 진짜 사람 짱나네, 진짜, 씨. 나 안 되겠어. 그냥, 나 아까 저기, 매치오가 좋은 것 같아. 저 인간 잡으려면은, 오늘 매치오 가야 돼. 아까 그 멤버, 1승 첫승 멤버, 그 멤버 그대로. 숨겨진 독립운동가 쿠사나기 쿄. 그 멤버 그대로. 잡는다, 그 역을 조심해야 돼!
자꾸 역으로 가신대.
역을 좀 조심하라고 좀!
봄날에 진짜 불맛 제대로 보고 계시네요. 말복 기념으로 숯불구이 통닭을 손수 만들어주시는 센스.
짜증나게 진짜. 에이씨. 아, 정말. 역, 진짜, 역, 아, 이게 진짜, 아, 진짜, 아, 진짜, 씨.
첫 적들의 짜증이야. 인성 문제 있어.
영감님 주캐로 노마이크 진지 빡겜해도 형편없이 질거 같은데 형편없는 메티어는 이제 포기하시는게 어떨까요?
아, 또 다시 맞으려고.
역을 조심하지 않으면 역하다
이럴 줄 알았어. 어디 그냥 함부로 질러. 아, 배 아파. 아, 아랫배. 아, 지금 아랫배가 너무 아파.
예, 아직도 맥주 안 사왔니? 맥주가 달아?
아, 아랫배가 너무 아파요. 나, 아랫배가 아파서 연속기가 안 됐어. 아, 배 아파. 아, 왕킹기 맛이 할 거야!
자, 당신의 1승 유튜브의 자막행이 되었습니다.
왕킹기 맛이 할 거야.
늘.
왕킹기 맛이나 먹어! 아, 배 아파. 아, 배가 너무 아파.
유튜브 여러분, 오늘은 광복절이며 동시에 말복입니다. 첫판 불편 구간은 잠시 스킵하시고 지금부터 시청하시면 말복 기념 복날이 배를 보실 수 있습니다.
아이씨!
당신의 기계 세배로 돌아온다.
역가도 조심. 아이씨! 장난하나, 지금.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별거 아니야. 별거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별거 아니야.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별거 아니야. 아이고! 괜찮아. 집중해, 이길 수 있어. 집중하면 이긴다. 집중하면 이긴다. 집중하면 이긴다. 집중하면 이긴다. 집중하면 이긴다. 한 번만 걸려, 한 번만. 아니, 뭐해? 아, 한 번만.
인게임 중에는.
아, 배 아파. 자, 인게임 중에는 배가 왜 이렇게 아프지? 인게임 중에는 아무리 10,000원이라도 감사를 할 수가 없어. 그래, 자, 이제 멤버가 완성이 됐어. 멤버가
아저씨 혹시 지금 똥 마려워요? 아저씨 혹시 지금 똥 마려워요? 아저씨 혹시 지금 똥 마려워요?
이렇게 가자. 아니, 크리스가 이게 두 번째 해야 되는데 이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아이, 속상해. 유진아!
재수할 때도 안 된 집중이 지금 될 리가 없죠.
아, 료를 먼저 하셨다? 뭐 하는 거야, 장난하나 지금. 아이씨! 아이씨!
뭐 하는 거냐고 지금!
머리그네! 장난하나. 아, 눌러야지! 이차, 씨! 배가 아프지만 배 아픈 걸 참으면서 저 인간의 죽음의 역가들을 월이가 날 듯. 안 했네?
아무리 1,000원짜리 김치찌개라도 도망 수 없다.
우마, 우마! 이긴다! 나다다다! 와봐, 와봐, 와봐!
나가서 죽어.
나이스. 아무것도 아닌 게 감히 그냥.
형님 다른 영상은 유튜브랑 생방이랑 많이 틀린데 킹오브 영상은 항상 초심을 유지해서 정말 좋네요.
아, 조용히 해. 교를 이대로 안 죽어. 교도 이대로 안 끝내. 내가 에너지 반 이상 다나 안 달게 하나 안 하나 봐봐.
사랑해요 케인님.
내가 이거 끝내나 봐봐. 내가 이대로 끝내나 봐봐. 이대로 안 끝내. 절대 절대 안 끝내. 내가 이대로 절대 끝낸다. 그랬어 안 그랬어? 에? 이제 반 이상 간다 그랬어 안 그랬어? 월요일 할 거잖아. 아이, 안 했네. 아이씨, 딱 반 했네. 내가 역시 말하는 대로 모든 걸 다 이뤄내는 사람이긴 한데, 뭐가 잘 안 돼? 아이씨, 씨가 무슨 역가드 조심. 역가드만 조심. 아이씨, 역가드 조심해야 돼. 역가드 조심해. 아이씨. 아, 나이스! 잘 참았다! 왜? 아! 아이씨, 와. 아워샤! 아우샤! 아우, 아샤! 아우, 아샤! 아샤! 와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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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샷! 샷! 아이씨! 아이! 카씨. 아이씨. 아우, 배야. 아이씨, 이거만 잡아야 되는데. 아우, 지가 무슨. 아이씨, 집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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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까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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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씨, 질렀어? 아이씨! 아, 이게 이기는 건데. 아, 완전 이기는 건데. 아이씨. 아, 짜증나. 아, 아쉽다. 이길 수 있는 멤버야. 이길 수 있어. 그 멤버 그대로. 아, 이거 잘못 골라. 아이씨. 아, 야시로 잘못 골랐어. 아이. 귀요미 야시로 아니야. 그냥 잘못 골랐어. 아이. 아, 그냥 잘못 골랐어. 아, 그냥 잘못 골랐어. 어떡해. 뭐하니, 지금 인간? 뭐해, 지금?
아이고! 뭐야 이거?
자, 여러분 방금 인게임 중에 살짝 똥 을 지렸네요. 냄새 나더라도 봐주세요.
죽여버려 그냥. 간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코가 큰 개인입니다. 못해서 죄송합니다.
아씨, 기약겨? 내가 먼저 잡기를 눌렀어!
이번 역은 익산역입니다. 내리실 분은 없습니다. 죽어버리렴.
자, 이번 판까지는 좀 내가 여유롭게 하고 다음 판부터는 좀 강력하게 갈게요.
소치경, 괴물, 전북 익산 묘시만 믿습니다.
아, 저 죽이고 싶네.
살짝 지려서 평화의 도가니 올 때 됐시.
이게 맛이 맞으려고! 왜? 아이씨. 아, 진짜 역, 진짜, 씨.
아, 저리가.
띠롱때롱, 얼어, 왜 띠롱때롱이 왜 이렇게 금방 돼?
야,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뭐 하는 거냐고 지금. 지금 뭐 하는 거냐고.
아직 내가 귀요미 크리스 한 번만 더 믿어본다. 단 한 번만. 마지막은 좀 부담이 되는데. 순서 때문에 어쩔 수 없네. 뭐 어쩌게 놀어? 뭐 어쩌게?
예, 뭐가 좀 잘 안 되니?
어쩌게? 어? 아이씨. 어쩌냐고? 어쩔 거냐고? 뭐 어쩔 거냐고 지금? 어? 이렇게 잘하는데 어쩔 거냐고? 어?
초고속 대배 순위권 가능할까요?
짤짝한 거.
2번 차.
어쩔 거야? 이렇게 잘하는데, 어? 와봐. 우와! 이효진아 빨로나야 뭐야? 어쩔 거? 어쩔 거? 어? 뭐야 이거? 어? 이효진아, 아이, 아, 아, 진짜, 아, 진짜 조, 진짜, 이씨.
더 늙은 친구가 참.
<laughs> 딜캐가 안 됐니? 교 죽을 줄 알아. 교 죽는다고. 교 죽을 준비하라고. 교 죽을 준비하라고.
모르는 사람이 보면 이기고 있는 줄.
내가 잡는다. 이오리로 교 잡는다. 잡는다고 했어. 했어. 음샤. 에이씨. 에헤. 에이씨. 역가조심. 역가조심. 짜증나 정말. 아 진짜 짜증나 정말. 아 나 교 때문에 미치겠네 진짜. 아이씨.
뭐해?
아이씨, 씨발 해야겠어.
유튜브 제목 스포 멋쟁이 짤무식 콩고쟁이와 십선.
왕끼기 맛이 내가 한다 그랬어 안 그랬지? 왕끼기 맛이 말라고 그냥. 어? 좀 죽어! 죽어 좀! 어? 왕끼기 맛이 말라고 그냥. 어?
죄송합니다. 열차에 잠시 착오가 있었습니다.
이번 판 잡는다.
이번 역은 무식역입니다.
잡아요. 잡습니다.
내리실 분은 없습니다.
좋아?
지옥으로 처박혀버리렴.
아 이거 뭐 이거 왜 잡혀? 아씨 왜 잡혀? 아 이거 아유 씨. 아 짜증나게 하네 진짜. 되게 짜증나게 하네 정말.
이가리가.
이런 게 다 있어 진짜. 씨. 이런 게 다 있어.
케인님 열심히 달리고 계시네요. D등급은 B등급 못 이겨요. 그냥 포기하세요.
자, 왕막판은 그냥 원래대로 줄게. 원래대로 이렇게 할게요. 원래대로. 자, 원래면. 응? 월요겐 안 할 거잖아. 응? 자, 이번에 죽음의 역과대 걸리셔버렸네. 짤짤 콤보가 좀 어거지로 됐네 방금. 자, 짤짤 콤보 어거지로 된 거 아니냐? 잠깐만, 교 잡는다? 교 잡는까?
미션을 취소했습니다.
야시로 교 야시로, 야! 역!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야시로로 교 잡으려고 작정했어. 작정해버렸어. 아이씨. 아이씨.
영감님 광복절인데 이기는 거
아, 이겨줄게.
보여주세요 유유.
기다려봐, 임마. 기다려보라고 좀.
점프 쓸 거잖아. 아유, 아, 기 쓸까 말까. 썼어 그냥. 아, 썼어. 승리를 위해서. 헛점프 조심. 이 인간 헛점프했어 방금. 역시 미리 자기 암시를 하면 다 돼요. 제일 까다로운 교 나부랭탱이 됐으니까 뭐 교로 잡지 뭐. 아까 내가 조금 그랬지만 좋았어! 좋았어! 설풍이야! 아, 괜히 했다! 아, 괜히 했어. 아, 완 괜히 했어. 아, 세상 괜히 했네. 아이, 짜증나게. 아이씨. 일단 가라고 좀. 으씨, 으씨, 으씨.
진스케에게 광복절이란 경술국치 을사조약급 치욕의 역사잖아.
아우, 전, 아씨.
크크 빙뽕.
아씨. 아, 너무 많이 달아! 아, 너무 많이. 자, 초집중, 초집중, 왕초집중. 여러분, 시간상 이번 판이 막판이 될 거야. 초집중. 이기든 지든 막판이라는 것이지. 아이씨! 시간이 좀 없다. 시간이 좀 없어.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트리머 아주 코가 큰 케인입니다. 못해서 정말 정말 죄송합니다.
에이, 막판.
저가 앞으로 계속 못할까요?
왕막판, 왕막판. 왕막판. 진짜 아무 말 없는 왕막판. 아무 말 안 할게요. 이 판이 끝날 때까지 진짜 아무 말 안 할게요. 왕막판. 왕막판. 진짜 아무 말 안 함.
뭐? 이 판이 끝날 때까지 아무 말 안 한다고? 그럼 오룡과 남용을 못 참지.
저가 코를 풀면 1.25m 나옵니다.
앞으로 이번만 더 지면 오늘 한화 스코어랑 같음.
기폭 필패는 법이네 법이야.
영감님 전북익산 맞으면서 실제로 맞으신 것처럼 날아가시네요.
이거나 드셔.
너 잘났어. 자, 잘했어요.
케인님, 오늘은 핑계거리 안 만드셨나요?
자, 조용.
스틱틱 샷건 안 치나요?
자, 고생했습니다. 예, 고생했어요. 고생. 자, 별로 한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잘했네요. 아, 너무 아깝다. 마지막 판 진짜 너무 아깝다. 아, 너무 아쉬워서 눈물이 다 나네. 예, 고생했습니다. 잘했어. 그렇게 잘하고 살아. 예, 잘했어요. 뻥.